지난화에 이어서 이번 적의 소굴도 그냥 모두 몰살 엔딩입니다. 너무 많은 적을 상대했기에 자원이 남아돌았죠. 매복에 걸려서 적의 기습 공격을 당하기도 했지만 레인저 업무는 물론 사격에도 자신이 있는 아르티움. 계속 기척해 달려오는 구울들도 상대해줍니다. 샷건보다 이런 라이플의 머리만 맞춘다면 가성비가 질이죠. 물론 에임 실력이 형편이 없기에 그냥 몸통을 세발 맞춘다고 생각하는 게 더 절약이 되고 말았죠. 그렇게 신나게 털었겠다. 이제 슬슬 물도 구해야겠는데 일거리만 많군요. 동전을 포함한 모든 적을 쓸어버립니다. 이거 맵이 넓기만 해서 차로 이동하는 시간이 너무 지루했죠. 드디어 물의 위치를 발견했네요.
Шанс проникнуть туда скрытно есть.
여기 불량배들이 물을 독점했기에 막강한 파워를 가질 수가 있었죠.
В общем, Артем, как будешь готов, выдвигайся навстречу с Давидом.
물도 때려잡으면서 몰래 잠입합니다. 노예를 이용하여 물을 지상으로 올리고 있군요. 저들의 물탱크 차량을 훔쳐야겠습니다. 아니, 암살 플레이를 하고 싶어도 이거 대낮에 움직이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결국 다 몰살이 답이었죠. 어찌어찌 다 때려잡고 물탱크를 훔쳐서 오로라 열차로 돌아갑니다. 피곤해 쓰러진 소금이가 다시 눈을 뜨자 전투 중이었군요. 하긴 물탱크까지 털렸으니 죽자고 달려듭니다. 결국 전쟁을 끝낼 수가 없기에 적의 보스를 찾아 모든 것을 끝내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야겠습니다. 적의 본거지는 엄청난 규모를 자랑했죠. 전력에 식량 그리고 술까지 이 모든 것은 노예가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노예들은 노동력을 제공하고 대신 이들의 보호와 함께 물을 조금씩 얻는 것 같죠. 나름 병사들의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이용시설도 있었습니다. 이곳에 보스와도 만났는데 방금 만난 봉춤 누나들과 함께 있기에 보여드릴 수가 없군요. 뭐 자신만의 철학을 좀 소개해주며 이야기를 끌고 있으면 강렬한 전투 끝에 결국 이곳의 지배자도 끝이 나는군요. 바로 항상 멀리서 저격으로 지원해주는 안나의 킬로 말이죠.
Жив, зайчонок! Я так волновалась. Вот только крест крутит.
안나는 사막에서부터 계속 기침이 심해지던데 담배까지 피는 이유는 뭘까요?
Но ничего страшного, уже
시원하게 물이나 한잔해 안나야. 다들 아주 기운이 넘치는 축제 중입니다.
Ой, ну рассмешили. Ух ты, кольца!
벌써 여정을 시작한 지 반년이 지난 상황에서 기타로 항상 여심을 울리더니 끝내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Степан, Катя, повторяйте за мной. Я беру тебя в законные супруги.
즐거운 파티 분위기도 잠시 안나가 피를 토하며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집니다.
Тот упырь, врач, сказал, легкие расп...
Если бы это был газ, ей бы плохо сразу
식인종 의사가 말했던 이상한 구멍에 빠져
Совершенно верно.
стало.
가스에 중독되어 폐가 망가져버린 것이었죠.
Поэтому я ее сначала обследую, насколько квалификация позволяет.
일단 다들 긍정적인 사고로 그저 사막의 먼지 때문에 잠시 폐에 무리가 가는 것이라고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옵니다. 근데 이곳에서도 원주민과 해적이라는 두 개의 집단이 서로 대립하고 있었고 동료가 사라지죠. 동료를 찾겠다고 모두 몰살해버립니다. 반만 골라서 이동할 수도 없고 한번 걸리면 죽을 때까지 총질하는데 여간 귀찮은 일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특히 지도에 표시된 곳에 도착했는데도 이벤트가 없어서 당황합니다. 일단 저 하얀 곰탱이는 불에 약하군요. 숲의 부족인지 뭔지 진짜 이곳에서 보트를 찾을 때까지 지도에는 변화가 없어서 결국 모두 몰살하고 공략을 보고 이동했네요. 이거 뭐 해피엔딩을 보려면 아무도 모르게 잠입하여 통과해야 한다는데 답답해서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얀 곰과의 전투가 한 번 더 있었는데 아마 이번이 최종 전투인 것 같아 총알을 아낀다고 석궁만 사용했네요.
Убийца твой друг.
소금이의 친구는 저 숲의 부족 여성을 사랑하고 있었는데 소금이가 모두 몰살해버리자 거짓말이라며 화를 냅니다.
Он убил много наших. А ты, Алеша, обманщик. Знать тебя больше не хочу.
결국 화살을 맞아 하반신 불구가 되어버린 친구였죠. 희망으로 가득했던 순간이 사라지고 다들 슬슬 절망에 빠져갑니다.
Дурацкая тряпка на ветру. Бетон гнилой. Склад этот.